자, 21에 46 저항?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 이거 봐요. 원래 8. 허허.
아빠와 아들.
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. 유하, 트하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드림딘을 하시는 아버님과 아들이 있어요. 근데 아버님은 너무 좋은 아이템을 다 끼고 있고, 아들은 조금 낙후된 <laughs> 구동 방식을 가지고 있길래 조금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 나눔으로 두 가지를 하려고 합니다. 본비즈즈 157방짜리 여기다 작을 하고, 하나는 45 원래 쿠라스트 쉴드에다가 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만약에 준영님 제가 이거 잘 뜨면 노노작 고네 한번 가시죠. 제가 자론 하나로 에드티로 로말랄 쪼개겠습니다. 두 세트로. 일단 제가 지금까지 해봤을 때 작은 제가 작할 때보다 플로리아 이 용병이가 같이 있었을 때가 제일 좋더라고요. 우리 용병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 자, 용병이가 앞을 쳐다봐야 되는데 좋아. 이 플로리아가 같이 작을 할 겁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긴장되는 경우는 없었는데 오늘이 제일 긴장이 되네요. 제발 아빠보다 좋은 걸로 뜨자. <laughs> 근데 아빠 투구는 못 따라갈 거야. 30페이스에 19모조면은 지금 내 거보다 좋은데. 이번에 안 좋은 거 뜨면 너네 죽는다 다 나한테. 알았어? 알겠어? 일로 와봐. 옛 버전 오케이, 알았어요. 모든 걸 다 하겠습니다. 우리 자라나는 새싹, 지금 현재 이번에 새로 새 학기에 올라간 6학년의 친구 민성군이 더 좋은 걸 갖고 게임할 수 있도록 플로리다, 너가 작을 한다. 호룬이로 돼 있네. 조룬 풀룬. 자, 첫 번째는 투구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 확진입니다. 이수님도 어서 오시고요. 확진인데 엄청 아프진 않아요. 열만 있어요, 열만. 자, 먼저 투구.
2호. 그 다음에 뭐 넣어요? 플로리아 뭐 넣어? 자른 넣으세요. 오케이. 알았어. 자, 그 다음은 뭐야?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풀은 넣으세요. 알았어. 하나, 둘, 셋! 지금이에요! 아, 야. 최악급이 뜨네. 잠깐만. 이거, 잠깐만. 좋지 않아, 좋지 않아. 잠깐, 잠깐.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이 손님 때문에 망했어. 망했어, 망했어. 아, 투구는 잘못 눌렀네. 제가 잘못 눌렀어요. 잘못 눌렀어. 아직 작을 안 했었네. 룬이 여기 있었어요. 룬이 아직 여기 있었네.
이게 무슨 소리야?
룬이 여기 있었네. 자, 여기에서 이 분위기 그대로 플로리아가 이제 쿠라스트 쉴드에다 이제 작을 하게 될 거예요. 자, 가자. 야, 플로리아, 아까 어떻게 된 거야? 아, 제가 하나 둘 셋 했는데 좀 늦으셨잖아요. 아, 그래? 잠깐만. 그러면은 지금 넣어? 지금 넣으세요. 넣었어. 그 다음은? 자룬이지 뭐예요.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자, 그 다음은 기도하세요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고 다른 것이 그거 말고요. 그럼 뭘 하지? 하나, 둘. 제가 고개를 돌릴 때 하세요. 이쪽으로 왔을 때. 이게 뭔 짓이야. <laughs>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62. 됐어. 일단은 방패는 성공했어. 자, 62면은 성공했다. 좋아. 방패는 하나 성공했어. 페이스는 좀 박살났어도 괜찮아. 원래 62면은 아까 그거보단 업그레이드야. 오케이. 자, 좋아. 야, 플로리아 잘했다. 마지막은 어떻게 해야 돼? 그냥 <clears throat> 쏜팔렘님 그냥 아무거나 꽂아버렸어요. 어차피 개판으로 뜨실 건데. 뭐라고? 알겠어. 는다. 마음대로 하세요. 2호. 자, 진짜 막 넣어? 아, 진짜 답답하시네. 그냥 하시라고요. 알겠어, 알겠어. 풀. 야, 떴다.
깔끔하게 둘이 합쳐서 50페이스에 원래는 7, 80. 끝났습니다. 우리 민성군, 이 정도는 아빠가 원래 맞춰줬어야 됐어요. 근데 아빠가 못 맞추는 거네. <laughs> 자, 우리 민성군에게 이걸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민성군 거래 받아주시고 학교 선물이에요. 학교 가서 친구들 많이 만나고, 그 알죠? 이거 주는 경우는 친구들에게 게임을 안 보더라도 야, 이 아저씨 좀 이상해 라고 하면서 좀 말해주시면 돼요. 알겠죠? 구독자만 늘려놔. 자, 이거 봐요. 자, 요거. 자, 저항을 엄청나게 올려주고 투구에서도 저항을 올려줍니다. <laughs> 아니, 종열린 거 내가 보고 아까 깜짝 놀랐어. <laughs> 자, 이거 두 개 교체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축하드립니다. 민성님. 우리 민성군 학교 가서 그 초등학교 친구들한테 홍보 좀 하고 이상한 아저씨 있다고. 알겠지? 응, 안 받아갔는데? 오케이. 그럼 열심히 사냥하도록 하고. 안녕.